자제력은 무언가를 향한 욕구와 충동을 억제하는 것만을 뜻하지 않는다. 목표를 향해 계속해서 나아가게 하는 힘이자 즉각적인 만족감을 포기하고 미래를 위한 더 나은 선택을 지속해 나가는 힘이다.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기폭제이자 자기 자신을 최상급으로 업그레이드하는 최고의 무기다. 우리 모두에겐 그러한 힘이 내재되어 있다. 그것을 꺼내 쓰느냐, 굴복하느냐의 문제다. 안녕하세요. 따뜻한 책 한 잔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읽어드릴 책은 자제력 수업, 지은이 피터 홀린스, 옮긴이 공민희, 발행 포레스트북스입니다. 왜 누군가는 적당히에서 멈추고 어떤 사람은 한계를 뛰어넘는가? 자신의 능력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의지와 자기 절제의 심리학. 저자 피터 홀린스가 설명하는 자제력은 단순히 노력하고 참는 힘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단련하는 위대한 힘인 동시에 즉각적인 만족감을 포기하고 미래를 위해 더 나은 선택을 지속할 수 있도록 하는 능력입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멈추지 않고 마주친 한계에서 한 발자국 더 내딛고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환경이나 유혹, 충동 등의 장애물을 만났을 때 바로 단념하는 대신 자제력을 발휘하여 극복합니다. 홀린스는 그들을 분석하여 자제력이 실제로는 사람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떻게 형성되며 우리는 지금까지 왜 목표를 이루지 못했는지를 심리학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언제나 자신에게 지고 맙니다. 힘들다고 느낀 순간 합리화에 빠져 결국 그 자리에 멈추고 만 것. 저자는 늘 그렇게 살다 보면 성장과도 멀어질 수밖에 없다고 경계하며 자제력을 단련시켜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포기하고 싶은 당신에게 권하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방법. 자제력이야말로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 키워드라 자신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문 일부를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실패의 유혹을 물리치는 힘. 미국의 유명 작가이자 연사인 짐 론이 이런 말을 했다. 인생에서 둘 중 한 가지는 반드시 겪게 된다. 자제하며 생기는 고통 또는 자제하지 않아서 후회하는 고통.
살면서 어떤 고통을 겪을지는 본인의 선택에 달렸다. 스스로를 다잡는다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에 가까이 갈 수 있다. 자제력과 의지력이 있다면 실천하기 어렵거나 불편한 일도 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도 도움이 된다. 알람을 끄고 싶은 마음을 이기고 벌떡 일어나 운동을 하거나 정말 맛있어 보이는 초콜릿 케이크 앞을 눈 딱 감고 지나가는 것처럼 말이다. 목표를 달성하고 스스로 만족하기 위해서는 자제력이 꼭 필요하다. 규칙이 전혀 없는 무질서한 삶은 후회를 부를 뿐이며 의미 없는 행동들로는 어떠한 결실도 맺을 수 없다. 이 책은 자제력과 의지력을 무의식적인 습관으로 만들어 꾸준히 목표를 이루고 후회 없이 살도록 하는 데 중점을 두었다. 아침에 5분 일찍 일어나는 것이 일상에서 그리 큰 어려움은 아닐 테지만 이 사소한 행동이 누적되면 성공에 더 바짝 다가갈 수 있다. 운동선수가 출전에 앞서 몸을 풀고 근육을 이완시키듯 자제력은 스스로를 연마하는 자질이다. 절제 가능한 환경을 구축하라. 사람은 게으르기에 눈앞에 있는 것을 행복하게 받아들인다. 수많은 실험과 관찰 연구들이 인간은 기본값을 고르는 경향이 높다는 것을 입증하였으며 이것을 디폴트 효과라고 부른다. 의사결정을 하는데 에너지가 필요하기에 우리는 종종 에너지를 보존하고 결단을 피하기 위해 기본값을 선택한다. 특히 결정을 내리는 대상에 대해 잘 알지 못할 때 더욱 그렇다. 기본값을 선택한다는 건 의사결정권자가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거나 최소한의 노력을 들인 결과다. 다른 맥락에서 보자면 기본값에는 사회적 규범에 걸맞거나 장려되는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 자제력의 단련에도 기본값의 개념을 적용할 수 있다. 좀 더 이상적인 결과를 위해 유리한 일을 선택하는 건 쉽게 만들고 좋지 않은 일을 선택하는 건 최대한 까다롭게 만드는 것이다. 어떤 행동을 온전히 자신의 선택으로 했다고 믿고 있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오히려 행동의 상당수는 처한 환경에 반응한 것뿐이다. 의지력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자제력을 높일 수 있게 해주는 디폴트 효과를 활용한 방법은 수도 없이 많다. SNS에 계속 마음이 쓰인다면 그 애플리케이션 아이콘을 스마트폰의 뒤쪽으로 옮겨 첫 화면에 노출되지 않도록 한다. SNS에 접속했더라도 바로 로그아웃을 하여 다시 접속하기 번거롭게 하거나 아예 애플리케이션을 삭제한다면 정말로 필요할 때만 스마트폰을 쓰게 될 것이다.
일을 하는 와중에 아무 생각 없이 전화기를 집어드는 습관이 있다면 휴대전화 화면을 아래로 해서 놓거나 자리에서 일어나야만 손이 닿을 수 있는 거리에 두는 것부터 시작해보자. 반대로 바이올린 연습을 더 많이 하고 싶다면 책상 위에 악보를 펼쳐두자. 치실을 더 많이 쓰고 싶다면 가방 속, 화장실, 스탠드 위, 소파 등 눈에 띄는 곳곳에 놓아두자. 감자칩과 쿠키를 식탁 위에 계속 놔두면 주방에 들어갈 때마다 배가 고프지 않아도 그것들을 먹게 되는 기본값이 형성된다. 눈앞에서 치우거나 아예 구입하지 않는 대신 과일을 놓아두면 과일을 먹게 될 가능성이 커져 좋지 않은 간식을 피할 수 있다. 운동을 더 많이 하고 싶다면 화장실 문에 철봉을 달아본다. 종합 비타민을 잊지 않고 섭취하고 싶다면 비타민이 든 통을 칫솔 바로 옆에 놓아두어 양치질을 할 때마다 눈에 띄게 한다. 냉장고에 설탕이 가득 든 탄산음료와 주스가 계속 들어있다면 목이 말라 냉장고를 열 때마다 마시는 선택을 하게 된다. 하지만 이런 선택의 여지가 없다면 어쩔 수 없이 물이나 차를 마실 확률이 높아진다. 직장에서 온종일 책상 앞에 앉아있느라 허리에 문제가 있다면 자주 일어나 걷는 것이 좋다. 물을 계속 마시도록 기본값으로 정해놓으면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라도 더 자주 일어나게 된다. 아니면 스마트폰에 알람을 맞춰두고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두자. 알람을 끄기 위해 한 번은 꼭 일어나야 할 것이다. 앞에 나열한 방법들의 핵심은 환경을 최적화하여 의지력을 발휘하지 않고도 유익한 행동을 하게 하는 것이다. 어수선하고 산만한 요인은 줄이고 디폴트 효과에 기반을 둔 기본값을 최적화하면 이상적인 환경을 구축할 수 있다. 환경에서 오는 주의 분산 요인을 줄이면 마음을 정리할 수 있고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건 물론 효율성과 생산성이 높아진다. 게다가 좋은 습관을 향상시키고 아무 생각 없이 작은 쾌락을 추구하려는 행동을 차단하여 도파민 보상 체계를 자신에게 득이 되는 쪽으로 활용할 수 있다. 최소한의 노력으로 원하는 선택을 하고 그로 인한 이득을 얻을 수도 있다. 이 모든 것을 실질적으로 자제력을 사용하지 않고서도 실행할 수 있기에 더 큰 일상의 문제를 위해 자제력을 남겨둘 수 있다. 환경을 바꾸고 미리 계획을 세울 수만 있다면 필요 없는 곳에 힘을 낭비할 이유가 없다.
유혹에 맞서는 질문들. 샐러드를 먹으면 어떤 디저트를 상으로 받게 될까? 이 순간 자제력에 몰두하며 불편을 감수하는 것은 미래의 이득을 보기 위해서다. 자제력을 잘 발휘한 행동이 샐러드고 그 보상이 디저트다. 그런데 자신이 얻게 될 보상이 무엇인지 까먹으면 쉽게 흔들리게 된다. 목표를 잊어버리거나 자제력을 잘 발휘하여 얻게 될 보상을 잊어버리면 앞서 서술한 것처럼 의미 없는 고통을 겪는 것처럼 느껴지기에 자제력 단련에 실패할 수밖에 없다. 자신이 무엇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지 분명하게 알지 못하면 어찌 되든 상관없다는 식의 감정만 생길 뿐이다. 보상이 무엇인지 잊어버리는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다. 우선 그냥 잊어버린다. 그러므로 왜 자제력 연습이 꼭 필요하고 해야 할 가치가 있는지 끊임없이 상기시키고 쉽게 알 수 있도록 해줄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 사진, 알람, 그 외 모든 힌트를 활용해 향후 얻게 될 보상을 최대한 눈에 보이게 만들어라. 둘째, 보상 자체가 두드러지지 않으며 동기를 부여할 요소와 효과적으로 결합되지 않아서 잊어버린다. 보상이 자제력을 키울 때 일시적으로 겪는 불편함을 감수할 만큼 충분히 크지 않다면 꾸준히 해 나가기 어렵다. 노력의 결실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 그리고 일상적으로 늘 생각하고 마음에 둘 수 있는 것이면 더 이상적이다. 또한 인생에 어떤 공헌을 하게 되는지, 그로 말미암아 어떤 혜택을 받을지 미리 알아두는 것도 좋다. 보디빌더들은 보상을 위해 고통을 감내하는 사람의 좋은 본보기가 된다. 그들은 대회에 나가기 몇 달 전부터 열정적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꾸준히 몸을 단련한다. 그리고 대회 일주일 전부터는 음식물 섭취를 거의 중단하고 더 열심히 운동한다. 이것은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으로 정말 어려운 일이다. 그들은 대회가 끝나고 몇 년이 지나더라도 자신이 얻을 보상이 가치가 있다고 느끼기에 꾸준히 노력한다. 고통이 상쇄될 정도로 장점이 큰 것이다. 그들은 대회에서 우승하면 광고 모델로 섭외받는 것은 물론 자기 분야의 정점에 올라 전설이 되어 백만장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 고통이 그런 가능성으로 이끌어주니 충분히 견딜만 하고 날마다 보상을 기억하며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것이다. 그러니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자. 난 왜 이걸 하고 있을까? 보디빌더처럼 극심한 훈련을 할 필요가 없어도 자신이 받을 보상이 매우 중요하고 스스로를 진정으로 움직이게 하는 것임을 확실히 알아야 한다.
자제력을 단련하는 데 매진할수록 결승점에서 기다리고 있을 보상은 더 커진다. 얼마나 야심찬 목표를 세웠든 간에 그 목표를 꾸준히 상기하면 자제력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고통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다. 좋은 습관은 인생을 원하는 곳으로 데려다 준다. 새로운 습관을 들이는 데 걸리는 시간은 현재의 습관과 행동뿐 아니라 개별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 랠리의 연구에 따르면 18일 만에 습관을 들인 참가자도 있던 반면 254일이나 걸린 참가자도 있었다. 긍정적인 습관은 한 번 자리를 잡으면 제2의 본성이 되기에 스스로를 단련할 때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된다. 좋은 습관이란 인생을 원하는 곳으로 데려다줄 견고하고 자동적인 자제력의 발현과 같다고 생각하면 된다. 이 습관은 따로 노력을 들일 필요가 없는 잠재의식이자 자동 반응이다. 운동을 시작하려면 자제력이 특히 더 많이 필요하다. 계속하는 습관을 들이려면 날마다 같은 시간에 운동 일정을 잡고 직후에 작은 보상을 주어 스스로 계속할 수 있도록 장려해야 한다. 랠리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2달이 지난 뒤에는 습관만 잘 지킨다면 자제력을 발휘하는 데 처음처럼 힘이 들지 않을 것이다. 이 연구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분명하다. 습관을 키우려면 시간이 걸리고 그 과정에서 반드시 자제력을 발휘해야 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그 단계를 잘 넘기면 습관이 알아서 해준다. 그렇게 되기까지 적어도 2달이 필요하다는 걸 기억하길 바란다. 습관을 들이기까지 한동안은 짜증과 불편을 겪어야 한다. 이후로도 드문드문 그런 기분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이미 습관을 세워놓으면 부정적인 충동이 들 때마다 제어하기가 한결 수월하다. 습관을 키우려면 우선 자기 파괴 행위를 피해야 한다. 이 말은 처음부터 가당치도 않은 목표를 세우고 당연히 실패하기보다는 작고 감당할 수 있는 습관부터 시작하라는 뜻이다. 몸매가 망가져 다시 건강해지고 싶다면 곧바로 근육통과 절망을 불러올 운동 계획을 짜지 말고 날마다 20분씩 걷는 것부터 시작해보자. 20분 동안 걷기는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목표이기에 하지 않을 핑계를 댈 가능성이 거의 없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목표에 닿기 위한 어려움이 줄어들어 동기가 부족해도 계속 해 나갈 수 있다. 덕분에 이 행동은 인정받을 수 있고 즐겁기까지 하다고 뇌에게 알려준다. 또한 행동을 하고 싶다는 기대와 갈망을 높여준다. 당연히 자신이 나아지고 있다고 느끼고 점진적으로 기간이나 강도를 늘리게 된다. 습관을 형성하는 첫 단계에서 의욕이 크면 목표로 다가가는 한 걸음을 내딛는데 분명 도움이 된다. 하지만 자제력을 꾸준히 발휘하고 노력을 투자하는 일이 항상 즐겁지는 않다는 점을 염두해두자. 기분이 나쁘거나 짜증이 나서 할 수 없다고 느껴지면 습관은 자리 잡을 수 없다. 따라서 동기는 즐기되 그 감정에 중독되지 않도록 주의하자. 익숙해진다면 이런 감정을 능숙하게 다룰 수 있게 되어 기대 이상의 성과를 내는데 긍정적인 감정을 활용할 수 있게 된다. 기분이 처져 의지력과 자제력을 동원해 습관 형성 과정을 이어가야 할 때도 많다. 하지만 충분히 견디면 들쑥날쑥한 상태는 마침내 멈추고 새로운 행동이 습관이 되어 인생의 한 부분으로 완전히 자리 잡을 것이다. 그러면 한때 강인한 정신력을 요하던 일도 호흡을 하듯 쉽고 자연스러운 일로 변한다. 여기까지 자제력 수업의 본문 일부였습니다. 이 책의 저자 피터 홀린스는 미국의 심리학자이자 베스트셀러 작가로서 자제력이야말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꼭 필요한 자질이라는 생각을 시작으로 이 책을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저자는 어떤 분야든 자신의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와 능력을 인정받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높은 자제력을 지니고 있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자제력은 누구나 조금만 노력하면 높일 수 있는 자질이라는 것입니다. 이 책에는 자제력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스토리텔링과 법칙들이 등장하는데요. 자제력은 인생의 다양한 범위 안에서 적용됩니다. 간단히 정의하면 자신의 충동을 통제하는 힘을 발휘하면서 의지력을 발휘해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신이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자제력을 기르는 방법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법칙은 40%의 법칙이었습니다. 자신이 해나가는 일에서 신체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한계에 도달했다는 생각이 들 때가 실제로는 자신의 능력의 40%밖에 활용하지 않은 지점이라는 것입니다.
미 해군 특수부대 네이비실의 요원들은 실제로 이 법칙을 상기하면서 정신력을 단련하고 자신의 한계를 부수는 훈련을 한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특수훈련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스스로가 생각하는 것보다 자신의 잠재력이 무한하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동시에 자제력을 기르는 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되었습니다. 또한 이 책에는 유명한 스탠퍼드 마시멜로 실험이 등장하는데요. 실험에 참가한 아이들에게 마시멜로를 하나씩 주고 지금 바로 먹지 않고 15분간 기다린다면 인내한 보상으로 하나를 더 주겠다고 명시한 바로 그 실험입니다. 15분을 끝까지 기다렸던 아이들은 추적 연구한 결과 아동기에서 성인기에 이르기까지 학습 성적이 높고 집중력이 더 좋았으며 스트레스도 건전하게 관리해 나가는 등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인내하지 못했던 집단보다 유의미한 성취들을 이루어냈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실험에 참가했다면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부터 자제력을 더 키워나간다면 그런 좋은 성취들을 이뤄낼 확률도 높아진다는 유추가 가능합니다. 저자는 여기서 만족지연을 못한다는 것은 곧 미래의 안녕보다는 현재의 행복과 쾌락에 더 집중하는 경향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곧 만족지연을 할 수 없는 사람에겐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자제력을 발휘하면서 차근차근 실천해 나가는 일이 어렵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저자는 자신의 미래의 모습, 미래의 자아를 분명하게 시각화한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좀 더 나은 결정을 한다는 실험 결과를 보여주며 미래의 자신은 현재의 자신이 보인 행동들의 결과라는 점을 분명하게 인식할 것을 권장합니다. 최대한 구체적으로 현재 자신의 모습을 미래의 상황에 대입하여 지금 할 일을 미룬다면 그때 어떤 결과들이 따라올 것인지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저작권의 허용 범위상 많은 부분을 읽어드리지 못해 아쉬웠는데요. 이외에도 자제력을 기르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사례와 방법들이 설명되어 있었기에 적용해보며 자제력을 활용해 나의 잠재력을 더욱 끌어내는 계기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